우드를 쓸어쳐야 된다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우드는 쓸어치는 게 아닌 다운 블로우로 칠 줄 알아야 됩니다. 드라이버는 티 위에 있기 때문에 올려쳐야 하고 한 클럽 짧은 우드는 땅에 내려놓고 치기 때문에 올려치는 게 아닌 찍어칠 줄 알아야 됩니다. 오늘은 우드를 못 치는 분들을 위해서 우드를 잘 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머리 위치입니다. 우드를 못 치는 분들의 특징은 우드를 쓸어쳐야 한다는 생각에 드라이버처럼 머리가 이렇게 뒤에 남아있으면 top ball이 나오고 드라이버와 달리 다운 블로우로 쳐야 하기 때문에 머리 위치가 뒤로 남는 게 아닌 어드레스 그대로 유지되어 있어야 합니다. 두 번째는 체중 위치입니다. 우드를 못 치는 분들은 체중이 오른발에 많이 남아있고 우드를 잘 치는 분들은 체중이 왼쪽에 있는 상태에서 맞으면서 우드를 잘 칠 수가 있습니다. 쓸어치는 게 아닌 다운 블로우로 칠 줄 알아야 되는데 오늘 알려드린 머리의 위치와 체중의 위치만 체크한다면 우드를 필살기로 만들 수 있으니 이렇게 두 가지를 연습해 보세요.